수넴 여인이라고 오늘 본문에 나오죠. 수넴이라는 것은 우리 밀양댁 이렇게 하는 것처럼 한 지역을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날에는 이스라엘에서 이 수넴을 술람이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수넴을 술람이라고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부르는 걸 봐가지고 솔로몬이 아가서에서 사랑했던 여인 술람이 여인이 바로 이 수넴 사람이 아니었을까라고 이렇게들 생각을 합니다. 또 수넴에 또 유명한 여인이 하나 있었는데 그것은 누구냐면 열왕기상 1장에 나오는 여인인데 다윗이 나이가 많아서 늙었을 때에 수넴 여인 아비삭이 다윗을 수종들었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나와요. 그렇게 수넴에 이런 유명한 여인들이 좀 있는데 오늘 본문에도 이 수넴 여인이 나오는데 이 여인을 8절에 소개하면서 귀한 여인이었다라고 그렇게 얘기해요. 아주 부유하고 귀한 여인이었대요. 성경을 가만히 4장을 읽어보면 이 여인은 땅도 많았고요. 그리고 남편도 있고 그리고 집도 아주 넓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부유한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그렇게 사는 게 뭐가 부유해? 라고 우리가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지금부터 2800년 전입니다. 2800년 전에 땅이 있고 집이 넓게 있었다. 부자였다. 그럼 그때는 되게 다들 어렵게 살아가는 그런 시대였어요. 그런 시대 속에서 집이 넓고 땅도 있고 그리고 또 남편이 있으면서 그렇게 종도 있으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여인이니까 이 여인은 굉장히 부유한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이런 부유한 여인이었는데 이 여인이 다 가진 여인인데 한 가지 갖지 못한 것이 있었어요. 그것은 뭐냐면 다 있었는데 한 가지 없는 것, 그게 바로 아이였다는 거예요. 자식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 여인은 자식이 없는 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괴로운 게 아니라 한나처럼 자식이 없어갖고 막 괴로운 게 아니라 자식이 없어도 정말 하나님 잘 섬기면서 백성들 가운데 살아가는 것을 자기가 큰 기쁨으로 여기면서 그렇게 살아갔어요. 그런데 자식이 없어도 그렇게 신경을 안 썼는데 그 당시는요, 이 하나님을 섬기는 그 신앙보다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그 신앙이 나라에 더 널리 퍼졌어요. 왕부터도 우리가 아합 왕 이세벨 우리가 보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나라가 완전히 그 아들, 그 다음에 또 그 아들을 해가지고 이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신앙이 가득했거든요. 그런데 그 바알과 아세라의 그 신의 그 특징은 뭐냐면 풍요와 다산입니다. 풍요와 다산.
그러면 그 이제 우리가 그 아세라 신상을 발굴해 보면 그 신상이 어떻게 돼 있냐면 여인의 신상이 있는데 가슴이 포도송이처럼 여기 굉장히 많아요. 예, 완전 다산의 그 상징이죠. 아이를 많이 낳아서 젖을 많이 먹인다는 그런 다산의 상징이에요. 바알은 하늘의 신이고 아세라는 땅의 신이에요. 그래서 하늘에서 비가 내리면 땅이 촉촉히 젖어가지고 많은 식물들을 열매를 맺게 하고 풍요롭게 하니까 이 바알과 아세라는요, 풍요와 다산의 신이거든요. 그러면 사람들이 풍요와 다산의 신 바알과 아세라를 다 섬기면 자식을 못 낳는 이 수넴 여인은 하나님보다, 하나님 그렇게 잘 섬겨도 자식을 안 주잖아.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처럼 이 바알과 아세라를, 풍요와 다산의 그 상징인 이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것이 오히려 더 자기한테 좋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 여인은 자식이 없어도 하나님 한 분을 잘 섬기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죠. 아니, 자식도 없으면서 자식도 안 주는 하나님을 뭐 그렇게 섬겨? 라고 이렇게 사람들이 비아냥 됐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은 하나님 한 분만 잘 섬겼습니다. 어느 정도 섬겼냐면 이 엘리사의 그 고향이 아벨므홀랏이라고 좀 이렇게 수넴에서 좀 밑에 쪽에 있어요. 그리고 엘리사가 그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 갖고 제단을 살랐잖아요. 그 갈멜산을 이 엘리사가 늘 가 있던 것 같아요. 오늘 여기 4장 뒷부분에도 보면 갈멜산에 지금 엘리사가 가 있는 모습이 나오는데, 그러면 자기 고향 아벨므홀랏에서 그 수넴을 지나가지고 갈멜산까지 가는데 그 길을 늘 왔다 갔다 했던 것 같아요, 엘리사가. 그랬더니 이 여인이 자기 남편에게 말해갖고 우리 집도 넓은데 집을 좀 개조해가지고 엘리사 이 선지자를 위해서 우리 방을 한 칸 마련합시다. 그래가지고 이 방을 마련해가지고 그곳에 침대도 놓고 책상도 놓고 의자도 놓고 촛대도 놓아서 불을 밝혀서 말씀을 또 공부하고 연구하도록 그렇게 하십시다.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남편이 방을 하나 마련했어요. 그래서 엘리사가 그리를 지나갈 때마다 오늘 8절에 보면 간권하여, 간권한다라는 간절히 권해가지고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엘리사가 아니 나 밥 먹었대도, 아니 그래도 들어오시라고 <laughs> 물이라도 한 잔 마시라고 그러면서 들어오라고 자꾸 해가지고 들어오면 물도 주고 또 밥도 잡수시라고 하고 잘 차려드리고 막 이러면서 그 다음에 또 아니 잠깐 그 갔다 올 바에는 차라리 우리 집에서 하루 머무르시죠 하고 그렇게 한 거예요. 극진히 대접한 거예요, 엘리사가. 이 엘리사를 이 여인이.
이 여인이 엘리사를 왜 이렇게 극진히 대접했을까요? 엘리사가 잘생겼을까? 엘리사는요, 잘생기지 못했던 것 같아요. 엘리사는 머리가 이렇게 완전히 벗겨져 가지고 그 아이들이 엘리사 지나갈 때 대머리여 대머리여 하고 이렇게 놀릴 정도였어요. 그러면 이 여인이 이 엘리사를 그렇게 극진히 대접하는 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 이 여인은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 다 사랑하시죠? 하나님 사랑하시는 증거가 뭐예요, 여러분? 증거가 뭐야? 뭘로 여러분들이 하나님 사랑하는 것을 나타내 보이실 수가 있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형식은 별로 소용이 없다고 하지만 그 형식을 통해서 내용을 증명해내는 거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해야죠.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의 집을, 성전을 사랑해야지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의 사람들을 사랑해야 되는 게 맞지요. 하나님의 사람에 대해서 반감을 가지고 있는데 말씀이 귀에 들어올 수가 있겠어요? 말씀의 은혜를 받을 수 있겠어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의 사람을 사랑해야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들려지는 것이고 심겨지는 것이지, 그렇지 않으면 들리지 않는 거죠. 이 여인은 바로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에 대해서 그렇게 존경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아주 섬기는 이런 모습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엘리사가 너무 고마운 거예요. 너무 고마운 거예요. 나애가 뭐라고, 애들도 나를 우습게 여기고 대머리여 대머리여 하고 이렇게 놀리는 나를 내가 뭐라고, 이 여인이 정말 귀한 여인이, 응? 나 같은 사람 돌아보지도 않아도 될 그만한 여인이 내가 뭐라고 나를 이렇게 극진히 섬기는가, 어? 나를 이렇게 존경하는가. 엘리사가 너무 고마운 거죠. 여러분, 목회를 해보면요, 하나님한테 이렇게 이야기할 때가 가끔 있어요. 하나님, 내가 뭐라고 나한테 저런 사람을 붙여주셨어요. 이런 마음이 저절로 나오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 내가 뭐라고 나 같은 사람에게 저런 분을 우리 교회로 보내주셨어요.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다고요. 정말 그런 분이 있어요. 그러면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하죠. 하나님, 정말 저런 분은 하나님 꼭 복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 저런 분은 꼭 잘 되게 해주셔야 됩니다. 정말 그런 기도가 저절로 나오는 그런 분이 있어요. 말 안 해도 통하는 뭔가가 있는 거죠. 말 안 해도 정말 그 마음이 정말 그에게 가 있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런 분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어떻게 나한테. 그러니까 엘리사도 그랬던 것 같아요. 내가 뭐라고 나를 이렇게 극진히 대접하는가. 그래서 엘리사도 그 여인에게 무엇인가 해주고 싶은 거예요. 정말 간절히 하나님 앞에 저 여인의 그 부족한 것을 채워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원하는 게 뭐냐 그러니까 자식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년 이맘때 자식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하니까, 아니 우리 남편은 이미 늙었고, 아니 자식이 없어도 나는 이 하나님 잘 섬기고 이 백성들 속에서 사는 것만 해도 나는 감사합니다 이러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대답을 했어요. 그래도 아니라고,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당신의 그 부족한 한 가지를 채워주고 싶다고. 그래서 정말 한 해가 지났더니 그 여인이 아들을 낳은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잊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잊지 않으세요. 다 보시는 거죠. 하나님 사랑하는 그 마음, 그리고 그렇게 하는 행동들 하나님 다 잊지 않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정말 그 여인의 그 한 가지 부족한 것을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모습을 오늘 성경에서 볼 수가 있어요. 이 여인이 그 아들을 얻어가지고 너무 기뻤잖아요. 너무 기뻐서 그 아들과 함께 그러고 살아가고 있는데 그냥 보기만 해도 너무 좋은 거예요. 보기만 해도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그 하루는 이 아들이 아버지가 논에서 추수를 하는데, 밭에 가서 추수를 하는데 그곳에 이제 갔어요. 근데 갔는데 머리가 아픈 거예요. 그래서 아 머리야, 아 머리야 그러니까 아버지가 야 빨리, 어린애가 머리가 너무 아프다 그러니까 종에게 시켜가지고 빨리 엄마한테 데려다 줘라 그랬어요. 그래서 엄마한테 왔어요. 머리가 너무 아프다 그러니까 엄마가 무릎 위에 이제 그 놓고 뉘어놓고 이렇게 머리를 쓰다듬으면서 그냥 찬물로 머리도 이렇게 가져다 주고 그랬겠죠. 그러면서 머리 가져다 주고 애를 이렇게 쓰다듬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있었는데 애가 죽어버렸어요. 아니, 하나님이 자식을 주시지나 말지, 줬으면 건강하게 키우셔야지 왜 이렇게 어려움을 주는 거야. 이 자식이 죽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인이 자식이 죽었다는 것을 알고 이 아이를 엘리사가 머무는 그 방의 침대에 이 아이를 누입니다. 누이고 뭐 사람한테 얘기해봤자 이거 몸이 이미 끝난 상황인데, 그런데 사람한테 얘기하지 않고 하나님만이 이 일을 해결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이 여인이 믿은 거죠. 그래서 자기의 종을 데리고 엘리사가 있는 갈멜산으로 갑니다. 불이 약해 가요. 그래서 갈멜산에서 엘리사가 이렇게 쳐다보니까 저 밑에서 땀을 뻘뻘 흘리면서 바로 이 수넴 여인이 올라오고 있는 거야. 그래서 종을 보내가지고, 야, 왜 이렇게 저렇게 급하게 올라오는 거 보니까 무슨 어려운 일이 있나? 가서 평안하냐고 한번 가서 물어봐라 그런 거예요. 네 집이 평안하냐? 네가 평안하냐? 아들은 평안하냐? 가서 물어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엘리사의 그 제자 게하시가 가가지고 만나가지고 평안하냐고 물어보니까 괜찮다고, 괜찮다고 그러고 온 거예요. 와가지고 엘리사의 발 앞에 엎드려가지고 우리 집에 가자는 거예요. 우리 아이가 그렇게 죽었으니 우리 집에 가십시다. 당신만이, 하나님의 그 사람만이, 하나님만이 이 일을 되돌려 놓을 수 있습니다. 가십시다, 가십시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엘리사가 정말 안 갈 수가 없죠. 얼마나 그 엘리사에게 정성을 다했어요. 엘리사가 같이 가요. 가가지고 문을 닫아놓고 혼자 들어가서 그 아들의 위에 이상한 행동을 해요. 엎드려요. 눈은 눈을 마주치고 손은 손을 마주치고 배는 배를 마주치고 이상한 행동을 해. 이게 왜 이상한 행동을 해나? 이거는요, 이건 이렇게 우리가 바라보는 거죠. 이 아이와 엘리사를 동일시하는 거예요. 이 아이가 하나님 곧 납니다. 이 아이를 데려가시려면 차라리 나도 데려가십시오. 너무너무 고마우니까, 너무너무 고마우니까 이 아이를 하나님 데려가실 거면 차라리 나를 데려가십시오. 모세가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그냥 다 멸망시키려고 하니까 하나님 생명책에 내 이름을 제하여 버리더라도 이 사람들을 살려주십시오 하는 것처럼 이 마치 그러한 마음으로 하나님 이 아이를 데려가시려면 나도 데려가십시오. 이런 마음으로 똑같이 연합, 성경에서 말하는 로마서에서 많이 말하는 이 연합의 교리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을 때 우리도 같이 죽는 거예요. 연합해서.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 우리도 이제 주님과 연합된 우리도 이 다음에 부활할 것입니다. 우리가 침례를 받는 것도 물속에 들어가는 것도 예수님과 함께 죽는 거고 장사 지내는 거고, 물에서 나올 때 우리 새 사람 돼서 이제 우리도 먼 훗날에 부활할 것이라는 것을 예수님과 연합된 우리는 그것을 믿고 나오는 거죠. 연합의 교리야. 예수님과 우리가 딱 붙은 거죠. 바로 그것을 이야기해요. 이 하나님 이 아이를 데려가실 바에는 정말 내 사역의 원천은 바로 이 집이었는데, 이 아들이었는데, 내가 정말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셔서 이 집에 아들을 주고, 그리고 정말 이 가정이 정말 잘 되기를 나는 바라고 그렇게 기도했는데 이 아이를 데려와서 이 집에 이렇게 어려움을 주면 하나님 나는 어떻게 하라고요? 해가지고 그냥 거기에 똑같이 엎드린 거예요. 나를 차라리 데려가시라고, 같이 데려가시라고, 나 사역 못하겠다고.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야, 너 아직 사명이 남았는데 너 벌써 죽으면 어떻게냐. 그래갖고 하나님이 이 아이를 살려주십니다. 아이가 살아나요. 그래서 정말 그 집에 있을 수 없는 일이 다시 또 한번 생겨난 거예요. 왜? 그 여인을 하나님이 잊지 않으셨고, 엘리사도 정말 그 집에 대해서 너무 고마운 마음에 정말 그렇게 하는 모습을 하나님이 다 보신 거예요. 그래서 잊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그 가정 가운데 그 아이를 되살려 주십니다. 다시 그 집에 큰 기쁨이 있게 된 것이지요. 근데 이 여인에 대한 이야기가 이제 8장에 가면 또 나와요. 오늘 4장 봤잖아요. 8장에 가면 또 나오는데 이 엘리사가 늘 이 가정을 바라보고 있는 거야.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엘리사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 땅에 이제 앞으로 7년의 흉년이 찾아올 거다. 그런데 7년의 흉년이 오기 전에 다른 곳에 가서 살아라. 흉년이 없는 그런 곳에 가서 살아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 여인이 엘리사의 말을 듣고 블레셋으로 가서 삽니다. 그냥 그곳에 가서 7년 동안 살면은요, 뭐 지금처럼 뭐 땅 문서가 있고 뭐가 있고 이러는 게 아니니까 그냥 그 땅에 딴 사람이 와서 농사 짓고 7년 살면 이거 우리 집이야. 거기다 집 짓고 그 땅에서 살면 우리 집이야, 우리 땅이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이 그냥 엘리사의 말을 듣고 블레셋에 가서 7년 동안 삽니다. 7년 살고 돌아와 보니까 아뿔싸 새로운 사람이 그 땅에 와서 농사 짓고, 옛날에 논농사 졌으면 그곳에 밭농사를 진다거나, 집이 있으면 7년 동안 뭐 옛날에 얼마나 튼튼한 집이었겠어요? 다 무너졌으니까 또 새로운 곳에다 그 옆에다 집을 짓고 여기 우리 땅이야, 여기 우리 밭이야 이러고 있는 거예요. 이 여인이 너무 억울한 거야. 되찾으려고 그러는데 안 돌려줘. 안 돌려줘. 그래서 이거 주변의 사람들한테 얘기해도 뭐 이게 안 통하는 거죠. 너 혼자 남의 땅에 가갖고 잘 먹고 잘 살다가 이곳에 와가지고 그러니 사람들 쌤통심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렇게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인이 너무 억울하니까 왕에게 찾아갑니다. 왕에게 찾아가는데 여러분, 왕이 하는 일이 뭐예요? 맨날 먹고 잔치하고 뭐 즐겁게 보내는 게 그게 왕의 일 아닙니까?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 이야기를 귀담아 듣기나 해요. 그러니까 와도 다른 사람들이 뭐 억울하다고 와도 그냥 뭐 알아서 해라 뭐 이렇게 밑에 사람 시켜갖고 그렇게 하는데, 그날따라 왕이 엘리사의 제자 게하시하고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야, 엘리사가 어떻게 사역을 했냐? 라고 물어보니까 게하시가 한 번은요, 수넴에 가가지고 수넴 여인이 너무 극진히 잘 섬기니까 엘리사가 그 집에 다 있었는데 한 가지 부족한 것, 그것 아들이 없는 것을 기도해가지고 채워줬지 않습니까? 아들을 낳았어요. 근데 그 아들이 죽었다가 그 아들을 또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우리 스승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서 다시금 살렸지 않습니까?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왕하고 게하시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막 바깥에서 시끄러운 소리가 나는 거야. 도대체 이야기가 더 이상 진전이 안 돼. 야, 왜 이렇게 시끄럽냐? 그랬더니 와가지고 문지기가 얘기를 하는 거죠. 수넴에서 여인이 하나 왔는데 자기 땅을, 자기 집을 되찾아달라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수넴? 한번 들어와 봐라. 들어오라 그래라. 그래 들어왔더니 게하시가 딱 보니까 그 수넴 여인이야. 그래서 수넴, 이 여인이 바로 그 여인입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딱 마침 맞아 떨어졌던 거지요. 왕이 하는 일은 먹고 마시고 잔치하는 것인데 뭐 백성들 소리를 듣기나 해요? 만나기나 해요? 그런데 하필이면 그날 엘리사의 제자 게하시하고 이야기를 나누고 그 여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다가 보니까 그 여인을 만나게 되고 그 여인의 억울한 사정을 왕이 해결해 주잖아요. 그 땅을 다 돌려주라. 그리고 그 땅에서 농사 짓고 살았던, 집을 짓고 살았던 그 사람은 남의 땅에서 그렇게 7년 동안 먹고 살았으니 그 7년치를 이 여인에게 다 물어줘라. 그렇게 판결을 한 거예요. 이 여인에게 정말 모든 것이 되찾아지고 자기가 수고하지 않은 것까지 얻어지는 역사가 이곳에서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잊지 않으세요. 잊지 않으시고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이 필요한 때마다 역사를 일으켜 주세요. 적재적소에 하나님께서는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잊지 않으세요. 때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사람은 안 알아줘도 하나님은 아실까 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하나님 알고 계세요. 잊지 않으세요. 여러분, 우리가 늘 기도하는 것처럼 느헤미야 마지막 장 마지막 절, 여호와여 나를 기억하사 복 주옵소서. 하나님 잊지 않고 계세요. 그리고 살아가면서 하나님 그때그때마다 하나님 채우시고 은혜 베푸시고 복 주시는 역사가 있는 거예요. 그때마다 고비고비마다 하나님의 도우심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여호와여 나를 기억하사 복 주옵소서. 이 기도가 얼마나 간절한 것인지 몰라요. 여러분, 2024년도 이 한 해 동안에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잊지 않으시고 베푸시는 은혜와 그런 기적의 역사들이 넘쳐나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나를 기억하사 복 주옵소서 하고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내게 나를 잊지 마라 주옵소서 하고 우리 같이 기도하십시다. 그래서 2024년도 많은 간증들이 넘치는 한 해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한번 같이 주의 이름으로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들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귀한 제단에서 아버지 정말 수고하고 헌신하는 이들, 하나님 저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저들을 기억하사 하나님 저들에게 복을 주시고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필요한 아버지 모든 것들을 채워 주옵소서. 건강이 필요합니까? 아버지 건강케 하여 주옵소서. 물질이 필요합니까? 물질을 채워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저들에게 필요한 관계가 있습니까? 아버지 좋은 관계들이 많이 맺혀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저들의 닫혀진 문들마다 활짝 열려지는 그런 귀한 축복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여, 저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은혜와 간증이 넘쳐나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그래서 영광 영광 받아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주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그리고 몸된 제단을 위하여 수고하고 헌신하는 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저들을 꼭 기억하여 주옵소서. 저들을 잊지 마시고 하나님, 저들에게 필요할 때 필요한 은혜를, 필요한 축복들을, 필요한 하나님의 역사들을 일으켜 주시옵소서. 그런 간증들이 넘쳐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